여보, 생일 축하해. 내년에도 내가 살아서 당신한테 생일 축하해라고 할 수 있을까?
던데.
네.
그죠?
생일 축하해, 여보. 나 없었어.
고마워. 좀 어때?
어, 괜찮아, 지어가고 있어. 잠깐만. 안녕하세요. 숙여사예요. 반갑습니다. 제가 임상을 해야 되는데요. 아, 스텐트가 보통 속을 썩이는 게 아니네요. 갔는데 황달 수치가 사였고 간 수치도 높고 어, 열도 있고 그래서 <laughs> 제가 임상을 못 받았습니다. 그래서 어, 다시 다니던 병원에 와서 스텐트를 하는데 이게 막혀 있었나 봐요. 황달 빌리루빈 수치가 막 십육까지 올라가고요. 간 수치도 너무 많이 올라가고요. 계속 열도 나고요. 지금 이 주? 이 주째 이러고 있는데 아, 왜 이렇게 빨리 안 낫는지 모르겠어요. 그간에요. <laughs> 우리 남편 두 번째 생일도 왔었어요. 그래서 아침에 일찍 제가 남편 전화로 음, 생일 축하한다고 말하려고 전화를 했는데 안 받더라고요. 그리고 아들 둘한테 부탁을 했어요. 아빠가 내일 생신이니까 니네 둘이가 신경 써서 꼭 아침상을 좀 차려드리라 이러고 아침에 일찍 또 전화해서 일어났니? 준비하니? 이러고 했더니 일어나서 준비한다고 하더라고요. 아빠는 출근 안 하니까 좀 늦잠 자나 봐요. 상을 차려갖고 화상전화로 전화가 왔더라고요. 그래서 여보 생일 축하해 이렇게 말했습니다.
좀 어때?
어, 괜찮아, 지어가고 있어. 잠깐만. 어, 애들하고 잘 보내.
응.
여보, 나 의사
내일 채- 퇴원할 수 있겠어?
좀 태어났어. 그거는 그거는 무리야.
조금 조금 힘들 것 같은데.
응.
안 아프시죠?
안 아파요, 선생님. 예.
알았어.
애들하고 맛있게 잘 보내.
음, 건강 잘 챙기고 있어.
끊어. 어, 축하해.
어, 어.
생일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
엄마가 없어서. 맛있게 먹어요.
두 번째 생일도 맞이했고요. 내년 생일도 또 맞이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. 또 맞이할 수 있으면 좋겠죠. <laughs> 내년에도. 음. 우선 아직 퇴원 못하고 임상 못하고 병원에 있습니다. 처음에는 와갖고요. 스텐트로 안 되니까는 코에도 막 이렇게 찔러가 처음으로 콧줄을 해봤어요. 너무 불편했어요. 음식 먹기도 불편하고 막 마시기도 불편하고 그래서 빨대를 꽂아서 먹기도 하고 이랬어요. 그러다가 지금은 배액관까지 했어요. 황달을 저기 담도액을 빼느냐고요. 담즙을. 어, 그냥 지금 배액관은 달고 있고 콧줄은 뺀 상태입니다. 아, 정말 막 주렁주렁 달고 있으니까 어떤 느낌이랄까? 무슨 의욕이 안 생기더라고요. <laughs> 정말. 아, 내가 왜 이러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들고 그냥 자꾸 땅으로 꺼지는 그런 느낌? 그랬습니다. 지금은 콧줄이라도 하나 빼고 나니까 훨씬 나아졌습니다. 그리고 황달 수치도 점점 내려가고 있는데 열이 자꾸 어, 하나도 안 나야 되는데 항상 삼십칠 도 이하로 떨어지는 적이 없고 뭐 삼십칠 점 오, 육, 칠, 팔, 구 이런 식으로 계속 어, 항생제를 맞고 있는데도 계속 그렇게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사실은 좀 걱정되긴 해요. 근데 기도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아마 제가 잘 이겨나갈 겁니다. 모든 사람들이 함께 열심히 기도해 주시는데 저도 기도하면서 저를 위해서 기도하는 모르시는 분까지 그 기도하는, 음, 그분들에게도 은혜를 주시라고 저도 항상 기도드리고 있습니다.
어, 생각하면 여러 가지 많이 감사하죠. 불평하거나 불만할 건 없습니다. 오늘도 많이 감사한 생각에 감사의 눈물을 흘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뵐게요.
수 있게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.
무엇보다도 지역에 젊은 사람이 없기 때문에 제가 그 핵심 공약 중에 하나 제시한 그 충북도립대학교.
됐어.